십 년 전 죽었다고 믿었던 제 아들이 게임 속에 살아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손이 떨려서 마우스조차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삼 개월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화면 속 그 이름을 본 순간 제 심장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모니터에는 민준아빠라는 닉네임이 떠 있었습니다. 민준이, 우리 아들 이름입니다. 십 년 전 바다에서 실종된 육십팔 세 박영철, 전직 중학교 국어교사였던 그는 퇴직 후 우연히 시작한 온라인 게임에서 믿을 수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동명이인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캐릭터의 프로필 사진은 영철의 아들 박민준이 생전에 가장 좋아하던 만화 캐릭터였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야.
십 년 전 이천십사 년 여름, 당시 서른두 세였던 박민준은 회사 엠티에서 바다에 빠져 실종되었습니다. 사흘간의 수색 끝에 발견된 것은 그의 옷가지와 신발뿐.
민준아, 민준아.
아내 김순희는 바닷가에서 며칠을 울부짖었고 영철은 말없이 바다만 바라봤습니다.
선생님, 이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경찰의 말에 영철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망신고가 접수되었고 장례식이 치러졌습니다. 지신 없는 장례식. 빈관 앞에서 영철과 순희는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여보, 우리 민준이가 정말 간 거예요?
그런 것 같소.
하지만 영철의 마음 한구석엔 늘 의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시신도 없는데 정말 죽은 걸까? 그 의문은 십 년간 그의 가슴 속에서 조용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을,
영철 씨, 이 게임 정말 재밌어요. 우리 같은 노인네들도 할 수 있다니까요.
동네 경로당 친구 김철수의 권유로 영철은 세컨드 라이프라는 온라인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이게 뭔지도 모르겠는데 정말 할 수 있을까?
괜찮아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처음엔 키보드도 제대로 못 쳤습니다. 마우스 클릭조차 어색했죠.
아이고, 내가 이 나이에 게임이라니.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영철은 게임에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게임 속에서 그는 영철쌤이라는 캐릭터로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고 퀘스트를 수행했습니다.
어, 이거 생각보다 재미있네.
게임은 영철에게 새로운 세상이었습니다. 퇴직 후 무료했던 일상에 작은 활력이 생겼죠. 그러던 어느 날, 게임 속 광장에서 한 캐릭터가 영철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신가요?
민준 아빠라는 닉네임의 캐릭터였습니다.
음, 음, 나 선생님 맞는데 어떻게 알았지?
영철은 별 생각 없이 대답했습니다.
프로필에 전직 교사라고 써 있으셔서요. 저도 교육 쪽에 관심이 많아서요.
평범한 대화였습니다. 영철은 그저 게임 속 새로운 친구를 만난 것뿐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며칠 후 영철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너무 잘 아는데.
민준 아빠는 영철이 좋아하는 시인, 영철이 자주 쓰는 표현, 심지어 영철이 좋아하는 음식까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혹시 김소월 시인 좋아하세요?
어, 어떻게 알았어?
그냥 느낌이요. 저도 진달래꽃 좋아해요.
영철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야.
영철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 닉네임, 민준 아빠라고 하셨는데, 민준이는 어떤 아이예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착한 아이였어요. 십 년 전에 잃었습니다.
영철의 손이 떨렸습니다.
십 년 전이라고?
네, 바다에서.
그 순간 영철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여보, 뭐 해요? 밥 먹어야죠.
아내 순이가 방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아, 아, 응. 알았소.
영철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무슨 일 있어요? 얼굴이 왜 그래요?
아니, 아무것도.
영철은 순이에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게임에서 우리 아들 얘기를 하는 사람을 만났다고 말하면 순이는 또 무너질 것입니다. 십 년 전 민준의 죽음 이후 순이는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겨우 일상을 되찾은 지금 영철은 아내에게 또다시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아, 응. 그냥 게임이 재미있어서 정신없었어.
그날 밤 영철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민준 아빠, 정말 우연일까? 새벽 세 시, 영철은 조용히 일어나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게임에 접속했습니다. 민준 아빠는 온라인 상태였습니다.
이 시간에 왜 접속해 있지?
영철은 조심스럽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아직 안 주무세요?
곧바로 답장이 왔습니다.
잠이 안 와서요. 선생님도 그러신가 봐요.
아, 응. 나이 들면 잠이 없어져.
선생님, 혹시 제가 이상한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영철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물어봐.
선생님, 아드님 이름이 혹시 민준이인가요?
그 순간 영철의 손가락이 멈췄습니다. 키보드 위에 손을 올려놓은 채 한동안 아무 글자도 칠 수 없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알았어?
제가 확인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뭘 확인한다는 거야?
선생님이 박영철 선생님이 맞는지요?
영철의 등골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넌 대체 누구야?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한 줄의 메시지가 떴습니다.
아버지, 저예요. 민준이.
뭐라고?
영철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게 무슨 장난이야?
장난 아니에요, 아버지. 정말 저예요.
말도 안 돼. 민준이는 십 년 전에 죽었어.
죽지 않았어요. 제가 도망친 거예요.
영철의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도망쳤다고? 무슨 소리야?
설명할게요. 제발 들어주세요.
영철은 떨리는 손으로 의자를 끌어당겨 앉았습니다.
십 년 전 그날, 저는 정말 바다에 빠졌어요. 하지만 운 좋게 살아났죠. 근처 어선이 저를 건져 올렸어요.
그럼 왜, 왜 돌아오지 않았어?
영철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돌아설 수 없었어요.
무슨 소리야, 대체?
아버지, 저 그때 회사 돈 오억을 횡령했었어요.
영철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뭐, 뭐라고?
죄송해요. 제가 주식 투자를 잘못해서 큰 빚을 졌고 그걸 갚으려고 회사 돈에 손을 댔어요.
영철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사실이 곧 드러날 상황이었어요. 엠티에서 바다에 빠진 건 정말 사고였지만 살아나고 나니 이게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회.
네, 제가 죽은 걸로 하면 횡령 사건도 묻힐 거고 부모님과 아내도 형사 조사받는 일은 없을 거라고. 그래서 저는 사라지기로 결심했어요.
민준아.
정말 죄송해요, 아버지. 제가 너무 비겁했죠?
영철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우린 널 죽은 줄 알고.
알아요. 매일매일이 지옥 같았어요. 제가 뭘 한 건지.
네, 엄니가 내 어미가 얼마나 울었는지 아냐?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두 사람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넌 십 년 동안 어디서 뭘 한 거야?
중국이요. 처음엔 연길에 있다가 지금은 상하이에 있어요.
아, 상하이.
공장에서 일하면서 돈을 모았어요. 아버지한테 갚을 돈을요.
무슨 돈?
제 장례식 비용이랑 제가 만든 빚들이요. 제가 죽은 걸로 처리되면서 보험금도 나왔을 텐데 그 돈들 다 돌려드리려고요.
영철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돈은 필요 없어. 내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아버지,
그런데 왜 지금, 왜 지금 나타난 거야?
사실은 삼 년 전부터 이 게임에 있었어요.
삼 년 전부터.
네, 아버지가 게임을 시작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같은 게임에 접속했어요. 하지만 용기가 없었어요. 삼 년 동안 아버지 근처에서 맴돌기만 했죠.
그랬구나.
그러다 어제 아버지 프로필에 곧 병원 검사 받으러 간다는 글을 보고
아,
혹시 무슨 큰 병이 아닐까 걱정돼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영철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큰 병은 아니야. 그냥 정기검진이야.
다행이에요.
민준아,
네, 아버지.
아버지가 너를 만날 수 있을까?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두려워요.
뭐가?
아버지 얼굴을 마주하는 게, 그리고 어머니를.
영철은 깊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영철은 평소처럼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밥맛이 없었습니다.
여보, 밥도 안 먹고 왜 그래요?
순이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습니다.
아, 순희 씨,
왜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 말이오.
응?
민준이가 살아있다면 어쩔 거요?
순이의 손이 멈췄습니다.
여보, 무슨 소리예요?
아, 그냥 만약에 하는 얘기요.
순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떤 이유로든 다시 볼 수만 있다면
아, 응.
그냥 안아주고 싶어요. 왜 그랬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듣고 싶어요.
순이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십 년 동안 제일 후회되는 게 뭔지 아세요?
뭔데?
민준이가 마지막으로 집에 왔을 때 저는 잔소리만 했어요. 그렇게 회사 일만 하지 말고 건강도 챙기고 아내한테도 잘해라. 그런 말들만. 한 번만이라도 사랑한다. 힘들지? 그런 말 해줄 걸.
영철은 순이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아, 순희 씨, 사실은.
바로 그때 영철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습니다.
여보세요.
아버지,
영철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민준이. 너.
전화기 너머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순이가 영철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여보, 누구예요? 지금 민준이라고?
영철은 떨리는 손으로 스피커폰을 켰습니다.
민준아, 내 어미가 듣고 있어.
어, 머니.
민준아, 민준아, 정말 내가 맞니?
순이는 전화기를 붙잡고 울부짖었습니다.
네, 어머니, 죄송해요.
어디 있니? 지금 어디 있어?
상하이요. 중국 상하이에.
삼 일 후 영철과 순이는 인천공항에 서 있었습니다.
정말 올까요?
올 거요. 어제 티켓 보냈다고 했잖소.
근데 우리가 알아볼 수 있을까요? 십 년이나 지났는데.
알아볼 수 있을 거요.
입국장 문이 열렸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남자가 멀리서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머리는 많이 벗겨졌고 얼굴엔 주름이 생겼지만 영철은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민준아,
아버지,
민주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순이가 달려가 민준을 끌어안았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살아만 있으면 돼.
어머니.
영철도 다가가 민준의 어깨를 꽉 껴안았습니다.
우리 아들, 우리 아들이 돌아왔구나.
공항 로비에 세 사람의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며칠 후 영철의 집 거실엔 오랜만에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이거 정말 맛있네요.
내 어미가 내 좋아하는 거 다 만들었어.
민주는 횡령건에 대해 모든 걸 자수했습니다. 다행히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회사 측에서도 이미 보험 처리가 된 사건이라 크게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민주는 벌금형을 받았고 그가 십 년간 모은 돈으로 그 빚을 갚았습니다.
민준아,
네, 아버지.
이제 어떻게 할 거니?
제대로 살려고요. 당당하게.
그래, 그게 맞지.
한 달 후, 영철과 민준은 함께 피씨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 이거 재미있네.
그죠? 제가 삼 년 동안 맨날 아버지 지켜봤거든요.
어, 그랬구나.
두 사람은 게임을 하며 웃었습니다. 영철은 문득 생각했습니다. 만약 내가 게임을 시작하지 않았다면, 만약 민준이가 용기를 내지 않았다면.
아버지, 무슨 생각하세요?
아니야. 아, 그냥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뭐가요?
세상이 이렇게 변했다는 게 게임으로 사람을 만나고 게임으로 잃어버린 아들을 찾고.
민준이 아버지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아버지, 제가 그동안 숨긴 게 있어요.
또 뭐가 있어?
사실, 저 혼자만 도망친 게 아니에요.
영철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무슨 말이야?
제 아내, 수진이도 알고 있었어요. 제가 살아있다는 걸요.
뭐,
그때 수진이한테 편지를 남겼어요. 제가 살아있으니 찾지 말라고, 새 삶을 살라고.
영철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애, 애도 많이 힘들었겠구나.
네, 그래서 수진이는 일 년 뒤에 재혼했어요.
그래. 잘했어. 젊은데 혼자 살 순 없지.
그로부터 이 개월 후 영철은 경로당에서 친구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민준이가 돌아왔어요.
영철 씨, 정말이요? 아들이 살아 돌아왔다고?
아, 네. 게임에서 만났어요.
친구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게임에서? 어떻게?
저도 몰랐어요. 세상이 이렇게 변했는지.
김철수가 영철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영철 씨, 그때 제가 게임 알려드리길 잘했네요.
정말 고맙소. 철수 씨가 아니었으면.
아이고 뭐려. 다 하늘의 뜻이었죠.
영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그래요. 하늘이 우리에게 기회를 준 거겠죠.
그날 저녁, 영철과 민주는 아파트 옥상에 올라갔습니다.
아버지, 여기서 보니까 서울이 정말 많이 변했네요.
아, 응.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잖아.
저도 많이 변했죠?
그럼 머리도 벗겨지고 주름도 생기고.
두 사람은 함께 웃었습니다.
아버지,
아, 응.
저 이제 제대로 살고 싶어요. 그래.
그렇게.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께 효도하고 싶어요. 십 년 동안 못한 효도.
영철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민준아, 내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아니에요. 저는 진짜 아들로 살고 싶어요.
넌 원래부터 진짜 아들이었어.
민준이 아버지를 꽉 안았습니다.
사랑해요, 아버지.
나도 사랑한다, 아들.
석양이 두 사람을 비췄습니다. 십 년 만에 다시 만난 부자는 그렇게 서로를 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며칠 후 영철은 다시 피씨방에 앉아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옆에는 민준이 그리고 아내 순이도 함께였습니다.
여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이고, 어머니, 여기 클릭하시면 돼요.
아이고, 어려워라.
세 사람은 게임을 하며 웃었습니다. 게임 속에서 영철쌤, 민준 아빠, 그리고 순이맘이라는 세 개의 캐릭터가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 가족 캐릭터가 이렇게 모이니까 참 좋네요.
그러게요.
십 년 만에 다시 모인 가족, 영철이 화면을 보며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다시는 떨어지지 말자.
네, 아버지.
그래요, 여보.
그날 이후 영철의 집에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민주는 작은 회사에 취직했고 매일 저녁 부모님과 함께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아버지, 오늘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 하하, 재미있네.
여보, 민준이 밥 더 먹어. 많이 먹어야 해.
네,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평범한 일상, 하지만 이 가족에게는 기적 같은 일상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영철은 여전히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이젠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게임하세요?
응, 같이 할래.
좋죠.
부자는 나란히 앉아 게임을 했습니다. 게임 속에서 퀘스트를 함께 수행하고 몬스터를 함께 잡았습니다.
아버지, 저 삼 년 동안 아버지 지켜보면서
아, 응.
정말 말 걸고 싶었어요. 하지만 용기가 없었죠.
이제는 괜찮아. 우리는 함께 있잖아.
네, 정말 다행이에요. 제가 용기를 낸 게.
영철이 아들의 어깨를 다독였습니다.
민준아, 기억해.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야.
네, 아버지, 명심할게요.